좋은 친구들입니다. 자, 여기가 좋은 친구들 울산점이고요. 이제 오늘부터 제대로 된 공사가 시작을 합니다. 지금은 목작업 중이고요. 아주 단촐하게 공사를 하고 있고, 여기 선반 들어가고, 여기 선반 들어가고, 여기에 보조문이 들어오고, 여기 계산대가 들어오고, 저 위에 이제 뭐 다른 제품들이 들어가고, 뭐 기타 등등 해서 뭐가 들어가겠죠. 진짜 한번 최저가로 내가 한번 뽑아보고 싶어서 정말 싸게끔 한번 해보자, 그리고 알려드리자 싶어서 뭐 거기에 대한 거는 나중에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점은 세이브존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요. 찾기도 쉽고요. 보조문이 하나 달리니까 그냥 들어오셔서 성인 인증하시고 들어와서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좋은 친구들의 모든 제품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무인점은 제가 직접은 처음 운영해봐서 분명히 문제가 있을 거예요. 뭐 자판기가 없기 때문에 보안상의 문제도 있을 거고, 뭐 어떻게 보면 테스트 매장이다 라고 생각도 하고 있고요. 훔쳐가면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공부도 좀 해야 되고, 공부하려고 어떻게 보면 매장이 열린다고 봐야죠. 자판기가 없는 무인점입니다. 뭐 이거 그냥 내가 들어가 있으면 유인점 되는 거고, 내가 없으면 무인점인데 아마 제가 없을 거예요. 제가 지금 유인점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판기가 없는 무인점을 하고요. 자판기가 없어서 모든 제품들은 샘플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만져보시고 구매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저만의 다른 무기가 하나 있지 않겠습니까? 밤에도 현장을 한번 와봤습니다. 저희 정말 별거 없어요. 길다란 선반 아주 깁니다. 오 미터 한쪽 벽면에 있고요. 이쪽 벽면에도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오 미터. 이 천장 엄청 더티하죠. 이 선 정리만 조금 하고 그냥 노출, 전체 페인트 칠, 그리고 전기 들어가고 끝입니다. 이제 다른 사람들이 가맹점을 할 때 최소 금액을 얼마 정도까지 해줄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지금 최소 금액으로 오픈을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금액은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어, 저는 사실 뭐 타 브랜드나 뭐 제 브랜드나 뭐 이런 쪽에 드는 비용에서 절반까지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자판기가 없으니까. 그거는 불가능한 것 같고요. 그거보다 조금 더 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잘 아셔야 되는 게요, 초반에 제품이 많이 안 들어간다고 절대 좋은 거 아닙니다. 초반에 몇백만 원 뭐 제품 들어간다고, 그거는 그냥 오픈 비용을 낮추기 위함이에요. 그 돈은 결국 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거를 참 사람들이 모르더라. 저는 참 답답합니다. 그런 거 보면. 어차피 드는 돈인데. 아이고 참. 그리고 이 자리는 밤 되면 유동인구가 거의 없어요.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이 세이브존이 문을 닫으면 유동인구가 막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번화가가 아니죠. 월세 칠십만 원짜리가 어떻게 번화가겠습니까? 그리고 이 평수가 저는 열네 평인 줄 알았는데 열여덟 평이라더라고. 그럼 열여덟 평에 칠십만 원이면 일 층이고 그렇게 비싼 건 아니죠. 번화가를 가야 되시는 분이 있고 번화가를 안 가도 되는 분이 있습니다. 그건 이제 홍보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요. 저처럼 바보짓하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메인가 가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메인가에 있다고 장사가 잘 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성인용품점인데 콘돔 러브젤 팔라고 성인용품점 하는 건 아니잖아요. 콘돔 러브젤은 편의점에도 있고 화장품 가게도 있는데. 그럼 저희는 제품을 팔아야 되는데 메인가에서 손님이 제품을 사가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꽁꽁 숨겨서 나온다고 해도 들어가는 것도 눈치 보이고 나오는 것도 눈치 보이는 게 성인용품점이기 때문에. 근데 나오는데 뭔가 큰 걸 들고 나온다? 사람들 참 눈치 많이 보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를 선택을 한 거고 여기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우리 사장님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고, 이거는 위치 별로 중요하지 않다. 성인용품점, 특히 무인점 한 달에 월세 백오십, 이백씩 내는 거 미친 짓이라고 생각을 한다. 한 달에 월세 백오십, 이백이면 부가적으로 들어가는 것까지 하면 뭐 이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 이렇게 될 건데 그거 메꾸다가 못 견딘다. 근데 천만 원이 아주 쉽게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천만 원 정말 어려워요. 매출이. 성인용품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진짜 그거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쉽지 않다는 거. 여러 번 말씀드린 거지만 성인용품은 오픈빨이 없습니다. 오래 견디는 사람이 이겨요. 그 오래 견디기를 하려면 월세가 너무 비싼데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비용도 최소화로 해서 하시고요. 비싸게 하실 필요 없어요. 저희 여기도 간판 없거든요. 간판 안 할 거거든요. 그냥 여기 시트지만 붙이고 끝낼 거예요. 아니, 일 층에 간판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저는 아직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 층에 간판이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그 시트지하고 등 쏘면 되는 거 아닌가? 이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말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홍보 못하면 이 사업 안 하셔야 돼. 몇백만 원씩 내면서 못 견뎌요. 절대. 정말 좀 고요한 거리죠. 일단 오픈은 십 일까지 끝났으면 좋겠는데, 이거 뭐 저도 이제 뭐 작업 같은 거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십 일까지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최대 십오 일까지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 새로운 프로그램도 짜야 되고, 그리고 이거 정말 싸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위에 벽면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생각을 안 했어요. 지금 큰일 났어요. <laughs> 이 위에 벽면들을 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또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픈되면 저의 비장의 무기가 있거든요. 그 뭐 별거는 아닌데 다른 데는 없어. 이제 다 따라할 거야. 딱 보십시오. 우리 좋은친구들 이름은 따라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뭐 이름은 그래 따라할 수 있다고 봐. 돈 많이 써야 될 거야. 제가 한 사 년 정도를 매장 장사를 안 했는데 울산 분들 다시 좀 구매 좀 해주십시오. 제가 열심히 좋은 제품들 팔아볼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친구들이었습니다.